안녕하세요. 으랏차차 여성건강의 산부인과 전문의 정연준입니다. 오늘은 산부인과에서 가장 많이 하는 건강검진인 자궁경부암 검사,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20세 이상의 성경험이 있는 여성분들은 국가암검진을 통해서 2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으실 수 있죠. 본인 부담금도 없으니 부담 없이 검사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 이외에도 이전에 검사에서 이상이 있었거나 관계 후 출혈 등의 증상이 있다면 꼭 그해 검진 대상자가 아니시더라도 필요에 의해 자궁경부암 검사인 팝스미어, 한국말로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를 받게 됩니다. 이것의 검사 결과는 매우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암입니다, 암이 아닙니다 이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정상에서부터 암까지 가는 중에 다양한 정도의 이상 상태를 표현해 줍니다. 그 중에서는 반응성 세포변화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보통 염증이 어느 정도 동반되어 있다는 표현과 함께 결과가 나오죠. 이 반응성 세포변화는 기본적으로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상의 범주이지만 염증으로 인해서 현미경으로 관찰할 때 조금 다른 소견이 보이기 때문에 반응성 세포변화라는 이름으로 결과를 냅니다. 그럼 무엇이 다르길래 그렇게 말할까요? 일단 자궁경부암 검사는 자궁경부의 세포를 채취해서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검사인데, 암으로 발전 중인 경우에는 세포가 이 비정형 세포가 관찰이 됩니다. 핵의 크기가 좀 더 크고 세포의 모양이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반응성 세포 변화에서는 이런 비정형 세포는 보이지 않습니다만 염증으로 인해서 백혈구가 많이 관찰되거나 각질화가 진행되는 등의 모습이 보이는 것을 말합니다. 비정형 세포는 보이지 않으니까 검사의 목적인 자궁경부암을 발견하자는 입장에서 보자면 정상이라는 것이죠. 그럼 왜 염증 소견이 관찰될까요? 왜냐하면 자궁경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질염이나 자궁경부염 또는 자궁 내 피임 장치인 미레나 같은 것을 넣었을 때 이 자궁경부 쪽으로 나와 있는 장치의 실이 계속 자극을 주거나 하는 이유로 실제 염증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응성 세포 변화의 결과를 보인 환자분께는 질 분비물이 많고 냄새가 나거나 가려운 등의 증상이 있진 않은지 여쭤보게 됩니다. 필요하다면 STD 성병 검사를 추가로 시행하기도 하죠. 그럼 질염 증상도 없고 미레나 같은 걸 끼지도 않았고 성병 검사에서도 정상인 사람이 반응성 세포 변화 결과가 계속 나오면 그냥 안심하면 될까요?
속 시원하게 정상 결과 받으면 좋겠는데 왜 자꾸 애매하게 반응성 세포 변화라고 나올까요? 불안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 그렇게 같은 걱정을 하는 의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 차례 연구가 시행되었는데요. 그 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반응성 세포 변화 결과를 받은 환자분들을 7년간이나 추적 관찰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 연구에서 반응성 세포 변화의 결과를 받은 환자들은 그냥 정상이라는 결과를 받은 환자들에 비해서 7년 동안 CIN2, CIN3의 고등급 자궁경부 병변이 나올 확률이 37%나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시간을 두고 보았을 때 그냥 정상인 결과와는 다른 경과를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와 비슷한 맥락의 연구가 또 있었습니다. 반응성 세포 변화의 결과를 가진 환자와 그냥 정상인 사람들에게 자궁경부암의 원인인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를 시행한 연구입니다. 인유두종 바이러스는 자궁경부암의 99%에서 원인으로 지목되며 가다실 같은 그 자궁경부암 백신이 예방을 해주는 바이러스죠. 이 연구에서 암을 일으킬 수 있는 고위험군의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정상 결과 사람에서는 15%에서만 발견된 반면에 반응성 세포 변화 결과를 가진 사람에서는 55%만큼이나 많다고 나왔습니다. 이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반응성 세포 변화 연구 결과가 다소 충격적이죠. 하지만 여전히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이 연구들은 한국인 입장에서는 조금 호들갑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 연구들은 자궁경부암 검사가 국가적으로 지원되지 않는 나라에서 더 중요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나라처럼 자궁경부암 검사를 2년에 한 번씩 공짜로 받을 수가 없고 어쩌다 10년에 한 번 큰맘 먹고 해야 하는 거라면 어떨까요? 그럼 저 같으면 한 번에 자궁경부 세포진 검사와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 자궁경부 확대 촬영술까지 전부 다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자주 할 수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검진만 잘 받으신다면 지금의 검진 시스템으로도 웬만하면 조기에 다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반응성 세포변화가 괜찮은 거냐고 불안해하시더라도 검진만 빼먹지 말고 잘 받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만, 간혹 이렇게 말씀드려도 계속 불안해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추가로 아까 말씀드렸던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와 자궁경부 확대 촬영술을 받아보시자고 말씀드립니다. 거기서 고위험군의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없고 확대 촬영술에서도 특별한 소견이 없다면 그땐 다시 한번 정말 안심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죠.
이 영상을 보시는 어떤 분들은 괜찮다고 말하는데 그렇게 걱정을 계속하는 사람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으나 실제로 이런 질문들이 지식인을 통해 종종 들어옵니다. 항상 생각하는 부분이지만 지식인의 이런 검진 결과에 대한 질문이 들어온다는 것은 결과를 설명해 드려야 되는 저 같은 의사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 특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검진 잘 챙기시고 결과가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다면 의사에게 맘 편히 다시 한번 질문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